제 채널은 블루스택4와 함께합니다. 로딩 화면이 되게 멋있게 바뀌었네요. 뭐야 이거 신규 클래스네? 신규 클래스 데칸이라고 나왔는데요. 뭐가 지금 뭐라 그래야 되냐 이거 <laughs> 칼을 양쪽으로 쓰는 데칸이 나왔는데 이 친구가 그 늑대로 변신이 되는 건가? 늑대로 이렇게 나오는, 아, 야, 씨. 로한M의 이제 변신이 늑대로 되네요, 데칸이. 야, 요거 멋있는데? 오늘 한번 오랜만에 리니지2M 하다가 이 로한 어떻게 변했나 한번 제가 살펴보러 왔거든요. 자, 제 캐릭터 잘 살아있나 좀 확인 좀 해볼까요? 아, 저도 이제 RPG 하면은 쟁게임들 되게 열심히 하고 그랬었는데 제 캐릭터 한번 찾아봅시다. 어이구. 자, 카이논 서버가 이름이 이지케로 통합이 된 건가요? 제이전설 75짜리가 여기 있네요. 아, 제가 이제 여러가지 게임들을 하다 보니까 캐릭터들이 그대로 살아있는데, 어이구, 내 장비 누가 다 벗겨간 거야? 제이전설 있고 물약 먹지마 있고, 자, 신규 클래스가 이제 데칸이죠. 데칸 드래곤 파이터라는 게 이렇게 나왔어요. 양손검을 가지고 있는, 양손검이라고 해야 돼. 이게 무슨 검이라고 해야 되죠? 이렇게 검을 가지고 있고, 드래곤 파이터는 사용하는 무기에 따라서 물리 피해와 마법 피해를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이다. 아, 물리 피해랑 마법 피해를 둘 다 준다는 얘기네요. 오, 괜찮은데. 자, 스킬. 스킬은 지금 3개가 나와 있는데, 따로 설명을 안 나와 있나? 네, 기존의 캐릭터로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휴먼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입장. 아이고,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하고 있고. 아, 장비 있군요. 아, 저 변신도 있군요. 자, 요게 그 당시에 설정에서 보면은 화질 그래픽 설정을 굉장히 많이 높일 수 있었거든요. 60프레임까지 높일 수 있었고, QH까지 높일 수 있어서 old RPG 유저들이 하기에는 QH까지 높일 수 있었는데, 그래서 올드 유저가 하기에는 참 괜찮지 않냐. 옛날 그래픽에 요런 느낌 굉장히 좋은데, 자, 뭐가 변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이거 보니까 막 녹색 장비 힘이냐 int냐 막 이러면서, 아, 요거 진짜 폐지 줍기 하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는데 아직도 폐지 줍기가 가능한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기존의 RPG가 갖춰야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, 크리스마스 선물도 주네요. 자, 일단 선물로 받아야죠. 자, 받고, 제 스펫이 그 당시에 힘기사였거든요. 근데 누가 장비를 다 빼갔네 이거. <laughs> 야, 내 장비 누가 빼간 거야? 잠깐만, 이거 왜 귀걸이밖에 없는 거야? <laughs> 잠깐만, 내 장비 다 어디 갔어? 지금 새로 생긴 것들을 봐야 되는데 용의 유물이란 게 생겼어요. 저 있을 때 없었던 건데, 아, 유물을 강화해서 합성하는 탭이 생겼네요. 판매, 판매된 것도 있네.
근데 제 장비는 도대체 다 어디 간 건지 모르겠네요. 누가 다 빼돌렸구나 이거. 전설템들이 좀 많이 풀려 있네요. 저희 있을 때는 전설템들 먹기 힘들었는데 벌써 전설템들을 max강 시켜서 이렇게 팔고 있네요. 조합석 합성이란 것도 생겼어요. 조합석 합성을 할 수가 있고, 룬가기는 원래 있었고요. 코스튬이 또 굉장히 중요했죠. 여기서 또 코스튬을 뽑냐 못 뽑냐가 굉장히 중요했었어요. 근데 이렇게 해서 코스튬을 뽑을 수 있었다. 그 다음에 문장도 뽑을 수 있었다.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새로 생긴 코스튬들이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신화인가요? 여기 보면은 노란색으로 신화가 이거 없었는데 생겼네요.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뭐 미리 보기를 보시면 이렇게 외형들이 생겼고 다른 변신들이 생겼네요. 아까 데칸 보니까 데칸은 늑대로 변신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늑대 변신이 따로 있나? 와, 영웅들 많이 생겼네요. 클래식 버전과 영웅 버전들, 그리고 전설, 신화까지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. 길드원이 아직 20명이나 있어요? <laughs> 우리 길드원들이 <laughs> 117일 전, 접고 나서 거의 다 접으셨네요. 하시는 분이 단 한 명도 없는 거 이거 실화냐? 나구나. <laughs> 어이구, 다 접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랜만에 로한M 들어와서 누가 하고 있는지 보려고 했는데 <laughs> 다 접었네요. 그 다음에 공성전이 생겼다는 거죠. 공성전이 생겼는데 아르노른 성이라고 하나 생겼네요. 세금이 23,000원, 연속 수성보상이 12,000원에서 12월 29일, 4일 뒤네요. 4일 뒤에 또 공성전이 열리고 있고, 이렇게 길드원들에 따라서 공성 분배를 할 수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. 폐지 죽기 하느라고 나 민기사 한다, 힘기사 한다 막 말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, 저는 그때 힘기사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뚜끼 맞고 다녔었거든요. 그때 생각이 나는데 한번 필드, 지금 장비가 없어가지고 <laughs> 필드 한번 나가볼까요? 자, 이 게임에 좀 좋았던 점이 제가 그 당시에 이렇게 맵을 두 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PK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런 맵에서 사냥을 하고, 그 다음에 PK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경험치의 이득을 가지고 아이템의 이득을 가지고 갈 수가 있었다. 그래서 맵을 두 개로 만들어 놨던 게 굉장히 좋았었어요, 저는. 그래서 이렇게 가서 맵도 조금 하나 더 생긴 건가? 요게 하나 더 생긴 것 같은데요. 제가 진짜 많이 갔었는데 한번 필드를 가보겠습니다. 운석 충전, 지금 장비가 없기 때문에 좀 낮은 데로 갈게요. 코아르 쪽 가볼까요? 진짜 오랜만이다. 자, 맵 구석구석 핥으면서 사람들 죽이려고 진짜 많이 돌아다녔었는데, 와, 오랜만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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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비가 없으니까 한 방에 죽네. <laughs> 아이, 웃기다, 씨. 내 장비 누가 쌈 싸 먹은 거야? 제가 보통 게임하면 캐릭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형이나 제 친형이 있어요. 형이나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나눠주는데 장비를 다 날려먹고 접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와봤는데 재밌네요. <laughs> 그 다음에 뭐 뽑기들도 많이 나왔었고, 코스튬 문장 뽑기, 그 다음에 액세서리 뽑기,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기념 찬스 뽑기들이 나와 있네요. 오늘이 크리스마스 날이기 때문에 이렇게 뽑기들은 나와 있는데, 뽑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제가 요즘 재밌게 했던 이 쟁게임들을 한 번씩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로한M이 생각나시면 신규 클래스도 나왔고, 그 다음에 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뭐 그냥 부담 없이 그냥 즐기실 수 있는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제가 돌아왔습니다. 리니지2M과 비교해보자면 역시 원조는 못 따라간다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짭퉁이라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 제이였고요. 이 모바일 게임의 빠른 소식은 제이인 거 알고 계시죠? 감사합니다.